에이비씨디 다섯 명의 야구선수가 지난해에 친 홈런의 개수의 편차를 나타낸 것입니다. 분산을 알려줬네요. 그러면서 에이비 곱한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습니다. 곱한 거는 얼마일까요? 이렇게 됐어요. 편차는요, 합하면 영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나오지 않았지만 표를 더 그려가지고 편차는 알고 있다. 다 합하면 모자라고 남는 게 영이 돼야 된다 하면은요, 사하고 마이 더하면은 이, 여기까지 일이네요. 일하고 A 더하기 B해도 영입니다. 따라서 첫 번째로 편차니까 A랑 B 더하고 일이었나? 그게 다 합하면 영이다. 편차를 다 더하니까 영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A 더하기 B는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야. 두 번째로 분산이 나왔는데요. 분산은 어떻게 구해요? 편차를 제곱해요. 그래서 A를 제곱하고 편차를 제곱하고 사를 제곱하니까 십육, 마이너스 이 제곱하니까 사, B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을 제곱해요. 그 다음에 나누기 개수죠. 몇 개인가요? 다섯 개예요. 했더니 얼마래? 육 점 팔이다. 여기에서 이제 제곱의 합을 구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위에서 제곱의 합을 구해보겠다 이런 얘기고, 오를 이쪽에 곱해주면은 오, 팔, 사십, 오, 육, 삼십 해서 삼십사가 나옵니다. 그러면 오른쪽은 아이고 삼십사가 나오는데 오른쪽은 삼십사다. 왼쪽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고 이십에다가 일 더하니까 이십일이 되겠네요. 그럼 아래식에서는 제곱의 합이 나오는데 십삼입니다. 우리 알 거 다 알아요. 여기에서 우리가 더한 거는 마이너스 일이고 제곱의 합이 십삼이라면은 그럴 때 에이비를 구할 수 있나요? 물어봤네요. 그럼 멋있는 식을 쓰고 시작하면 되는 거죠. 너네 중학교 때 많이 했던 거, 아, 너네가 지금 중학교구나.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더한 거의 제곱에서 빼라. 누구를? 이에이비 이렇게 멋있게 쓰고 나서 대입합니다. 제곱의 합은 십삼이고요. 마이너스 일을 제곱해요. 일이겠네요. 마이너스 이에이비. 그래서 이에이비는 일 빼기 십삼 마이너스 십이가 나와서 우리가 원하는 에이비는 마이너스 육이다.